됐다. 아, 역시 나 천재란 말이지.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응. 일단 온라인 플레이를 하세요. 쉣. 잠깐 천천히 해보자. 잠깐 너랑 나랑 일단 social hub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온라인
어.
커뮤니티는 아니고, 네, 아닌 거 확인했고, social hub 초대.
이거 그냥 스팀으로 같이 하기 누르면 안 되나? 이거 스티브 네블라 계좌 연결, 계정 연결 이걸 해야 되나?
했어. 페이데이2 멀티.
그럼 제가 게임 한 판 하고 있겠습니다. 대충 어떤 게임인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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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파 하고 여기서 대기실이 만들어지면
Hi hi.
아야.
뿅?
야 롱아, 니가 방 팔아.
그냥 초대 코드 보내, 초대 팀 초대로 진행하면 되지 않나요? 네.
일반에? 일반에 다 초대 코드 해놨어.
아,
드디어 아셨습니까?
오,
이공개 됐다. 아하, 역시 난 천재였어.
빨리 초대해.
자, 초대 갑니다.
오케이.
예.
Social hub 초대. 예. 초대. 예.
왔다 왔다 왔다. 이요. 할 줄 안 돼.
하.
고수, 고수.
비디오.
자.
백화점에 들어가라.
어우.
그럼 백화점에 들어가면 되나?
아, 잠시만요.
샹그레스가 누구야?
얘는 AI.
AI.
총은 어떻게 들어?
지금은 스탠스 모드라서 안 들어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마스크를 G키 꾹 누르면 그런구나.
그때부터 싸우는 건가 보다.
이렇게 F 누르면
응.
아.
이렇게 상호작용 됩니다. 이 경비원이 있다고.
어.
너무 가까이 가면 걸려요.
어어어어.
어. 뭐야, 걸린 거야?
예.
네, 걸렸어.
마스크 착용해, 마스크 착용해.
죽여버렸는데요. 이 총 쏘는 맛이 있네 이거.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다 죽여, 다 죽여, 그냥.
그렇지. 형이 애플 있다, 애플. 애플 털죠?
응. 민간인 사망. 아, 민간인 죽이면 안 된다.
아, 그래요?
어.
야, 야, 이 금고, 금고, 금고.
오케이.
오!
아.
오호.
오, 이렇게 하면 터는 건가 보다.
경찰 타격대 돌입 중.
경찰대 타, 오, 야, 빨리 털어야겠다. 탄약 없다, 이씨.
탈출 가능하답니다. 여기 모여주세요. 2층
오케이, 오케이. 가야 돼, 가야 돼. 오, 야, 피가 달긴 다네. 어디로 가야 돼?
서 있는데 이 네모 박스에 다 서 있어야 돼요.
어, 오케이. 응. 아, 여기.
전마도 서야 되나?
아, 샹그레스 빨리 온나.
됐다.
아, 나이스.
아, 됐다.
아, 쉽네, 게임이.
바로 바로 준비 완료 눌러주세요.
그 아이, 응, 응.
이거 넘어가기 전에 로크의 작전 있잖아요.
로,
이 밑에 맨 밑에 줄 읽어보세요.
이 작업은 스텔스가 필수입니다.
아, 스텔스가 무조건 싸우는 건가? 암살 작전이지, 스텔스가.
패스 조용히 임무하고 마무리하고
응. 자, 뭐냐, 던질게 작전 브리핑 한번 읽어주세요.
그래, 암살 작전. 예. 그렇답니다.
그렇군요. 응,
아이, 재밌네 이거.
이제 이렇게 해서 막 이제 막 경비원들이 막 이렇게 돌아다닐 거예요.
응,
보면 이렇게 얘네들 피하고 CCTV도 있거든요.
응, 응, 응,
가끔 이런 거 다
아.
응.
피하면서 몰래 이제 저렇게 지점까지 일단 지점까지 살살 가보자. 안 들키지 말고.
그
자, 다른 미션이 떴어요. 일단.
화이트보드를 찾아라. 야, 응, 응.
자, 일단 저는 이야기 안 할 테니 한번 두 분에서 어떻게 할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
지금 요거 X 뜬 거 보니까 이걸 열어야 될 것 같거든?
사무실, 사무실.
저 앞에 보이는 방부터, 여기부터 들어갈까?
야, 아니, 연애, 연애.
어, 연애, 연애.
완장치 해킹, 해킹, 해킹.
나 할 테니 사주 경계하도록.
오케이, 오케이.
15초? 반대편 조심하고. 온다, 온다.
이 새끼 암살하면 안 돼? 스텔스니까 암살 가능하지 않나?
글쎄. 뒤에서 한번 가서 죽여볼까?
일단은 살이고.
보안장치를 한 번 더 눌러야 되나?
다시 갑시다.
잠깐 한 번 더 눌러볼게.
가볼게요.
아, 이거 아닌가 봐. 또 찾아야 돼.
아, 해킹할 게 여러 개다.
응.
일로 일로 일로.
어디 어디.
어?
오케이 오케이. 말해줘 말해줘. 아이고 아이고 이런 망한 거 아니야?
망했다 망했다.
네, 이거면 아마 다시 해야 돼요.
헤헤이. 와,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뒷방 쳐도 될 것 같아.
아하. 응. 뒷방 한번 쳐볼까?
응.
오케이. 그러니까 저거 다 피하면서 가는 건 좀 에바인 것 같긴 하거든. 온다 온다.
근데 저막 갈면 뒷방 갈길
아,
No fucking
테니까
아.
smiling for cameras.
일단 있어봐야 돼 이거. 이거 어디고.
응.
오케이 오케이.
뒤에 있습니다 선생님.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만 담글게요.
오케이, 한번 담가봐.
되네 되네.
그렇지, 되네 되네.
그래 된다니까. 어?
어?
담그면 안 되네.
아니 내가 뭘 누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룽이 선생님?
자, 이제 여기서 죽이는 것까지 오케이.
응. 아,
근데 여기서 트랩이 있다면
오케이.
아.
이제 페이저라는 걸 해야 돼요.
페이저?
네, 이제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무전 치고 있는데 억 하고 이상한 소리 내는데 이제 그 무전 연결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너
어, 어,
아.
뭐하는 너 지금 뭐 무슨 소리인 거야 하면서 막 의심을 하잖아요.
어, 어.
이제 형님이 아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러면서 이제 형님이 이제 대신
아, 무전을 쳐야 된다.
예, 무전을 쳐야 되는 거죠.
아.
까리 내가 그러면 무전 담당할게. 던질게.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 담가 볼게요.
오케이, 네가 담그는 거 하고. 페이저 좀.
제가 하는 중.
But if you're gonna send backup, send some fit guy.
네 사주 경계 해줘. 사주 경계 해줘.
오케이.
아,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마. 오, 다행이다.
아, 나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어, 놀래라.
오케이. 그럼 이거 시체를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시체 가방 있겠죠? 제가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룽아.
Look out, camera! Happy to report that everything here is totally fine and there are no break-ins whatsoever.
뭐야, 이거 너무 늦게 한 거야?
아니요, 아니요. 제가 말하고 있어요.
아, 하고 있어. 들켰다는데?
뭐야? 왜 들켰어?
이거 보세요, 이거. 여기.
아, 카메라.
아, 아, 이거 좀 어렵네.
아, 좀 친해 게임이?
좀 재밌네, 이거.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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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 룽 선생님 뒤에 봐주세요. 뒤에.
네.
어?
자, 이거는
부수면 안 되는데?
총소리 들은 거예요. 총소리.
아.
오, 왔어 왔어. 바로 앞에 있어. 숨어줘. 에라이 에라이.
<laughs>
야, 씨발, 다 덤벼!
요, 요, 요거 읽어봐요.
화이트 영어인데.
빨간 글씨.
Training room.
Training room, fuck it up.
Fuck you. Fuck you?
예, 예.
Fuck it up.
After your voice control.
어? 어디야?
아,
아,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어디 있었어, 카메라?
아니야. 이따 걸린 것도 걸린 건데, 테이저 한 번 하면 절대 끊으면 안 돼요.
응. 아, 그래?
네.
저 완벽히 알았습니다.
오케이.
시작하시죠. 깨드리겠습니다. 캐리 가겠습니다.
예.
Carry mode on. 롱아, 나 가면은 네가 바로 카메라 제거해줘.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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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Passenger 바로 해주고. 둘 다 이거 시체 챙겨주세요.
Nothing's up here except my blood pressure.
오케이.
자, 그리고 저로 갑시다. 느낌표 있는 대로. 자, 제가 캐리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안 걸리네.
자, 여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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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른쪽 옵니다. 뭐였어? 카메라였어?
카메라, 카메라.
네, 카메라 부쉈어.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우측 던질게 봐주고 바로 느낌표로 갑니다. 잠깐 잠깐.
잠깐, 바로 찾았다. 바로 찾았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시 저쪽으로.
이제 총 쏴도 되나요?
아직 참어 참어.
<laughs>
던질게. 워 워 워 워 워 워 워.
이제 쏴도 되나요? <laughs>
가렛의 사무실을 찾아야 된다.
여기 CCTV가 있는데,
롱아, 이쪽으로 붙어줘.
여기 CCTV 있어.
CCTV부터 처리해줘. 왼쪽도 온다. 올라오는 애도 있어. 어?
God, stay back.
저거 CCTV 부순 거 봤다.
처리해줘. 처리해줘. 제발. 아! 아!
권총에 있다 하나 달아야지. 아, 표준 소음기가 있네, 형.
있어?
9,000원, 9,000원 있네, 9,000원. 이건 하나 달아, 이거. 이거 총열 부착물에 표준 소음기가 9,000원 하네. 이거 하나 달고.
오케이, 달았어.
자, 근데 권총 한번 쏴볼게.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됐어, 됐어. 이제야 좀, 이거 이제 할만하지, 이러면.
갑시다.
어,
카메라 조심, 카메라 조심. 부시지 말지.
이렇게 부수게 됐으면 요 위에 경비원들은 그냥 다 처리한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이 어차피 얘들은 좆됐다.
일단 저쪽으로 가자. 응.
수류탄 잘못 갔다.
아, 진짜.
아, 이거 이 수류탄이 왜 지 맘대로 나가지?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이거. 미치겠다, 이거 진짜. 3 누르면 바로 나간다.
아. 아.
미치겠다, 이 사람.
수류탄 뺄게요.
아니야, 들고 있어.
예.
비트요.
오케이, 오케이. 리트요.
아, 던질게. 나 방금 이거 했는데. 스코 14개 한 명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아, 진짜요?
와, 스트레스 하는데 거기다 수류탄 까는 새끼가 있더라고. 사람 새끼인가?
뭐 그럴 수 있죠.
<laughs>
이 안에 사람인데?
아, 아, 아,
안에까지는 안 담가도 됐었다.
안에 사람이 엄청 많았네.
어.
저,
진짜 재밌네요, 형님.
아,
예.
오늘 아침에 페이데이 있었는데 아니 그 안에 사람이 그 똥소리가 있는 거 보였는데
어,
아.
잡더라고요.
아, 나도 본 것 같아, 그거.
진짜.
아, 그런 벌레가 있었어?
그거 어떤 정신병자가.
<laughs>
<laughs>
오케이, 다시 다시 가면 되겠는데?
오케이, 굿.
Good. 좋아, 아주 순조로워. 이제 깼네.
아, flag 또 세운다 이 형님.
<laughs>
걸리게 하고 이렇게 상호작용 이렇게 하면 돼요.
Get down! Get down or get killed.
오, 어떻게 했어?
오케이, 케이블 타이로 묶어야겠다.
F, F, F.
F, F.
얘랑 시체 가방이랑 같이 숨기면 돼요.
응. 숨기는 거 어떻게 해?
그냥 대충 안 보이게 숨기면 돼요.
Come on, come on. 일로 와.
그렇지. 아, 안으로 좀 더 들어오면 안 돼?
<laughs>
야, 죽고 싶어.
예, 어디가?
오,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안녕하세요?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안 돼. 입맛 담가. 이제 저희
패자하고 있어.
하던 중.
어, 또 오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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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일단 계속해요, 계속해요, 계속.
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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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
근데 이제 그 마지막, 우리 그 마지막이 마지막 이제.
어, 없어, 없어. 페이저가 없어.
이제 페이지 안 될 텐데.
페이지 안 될 건데.
이거 해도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신뢰도가 바닥.
아,
내가 마지막이라고 말했는데 그렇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건지도 궁금하잖아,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해봅시다.
아,
어.
저희 첫 번째 관문에서
아,
아,
안 죽이고 그냥 한번 넘어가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보고 있어, 일단 보고 있어.
응.
오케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가렛을 밖으로 유인해라.
이거 시체 좀. 시체.
어, 내가 할게. 아, 했어?
제가 했어요. 여기는 괜찮겠지. 자, 가렛 유인하는 방법 하나 보시죠.
응.
오케이. 우리 페어링 몇 번 남았지?
아, 한 번, 한 번, 한 번.
많이 남았어. 한 번 남았대. 가보자. 가래빵 가보자.
아, 제 들어가려면 무력 보안 박스 3개 찾아야 돼요.
어.
여기서.
아.
오, 오, 경호, 경호, 경호.
아! 아!
아, 걸렸다. CCTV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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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아, 걸렸다. 끝났다, 이거는.
CCTV 부쉈는데.
이미 저기서는 전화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미.
아.
반대로 돌아, 반대로 돌아.
예, <laughs> 다 때려더라.
그래, 이거 술래잡기. 어! 끝난 거.
안 돼, 전화하지 마, 전화하지 마.
나 하지 마.
네?
저 이 게임의 원리를 파악해버렸거든요.
아, 예.
<laughs> 예.
어, 그러면 형님이 한번,
저 한번 믿고 달려가 보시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아무것도 안 합니다.
저 진짜 이 게임의 메커니즘을 파악해버렸다.
앞에도
어, 어.
일단 피자 하면,
야, 근데 이거 맵 돌린다 이거.
오, 걸렸다.
어떻게 이거
어, <laughs> 도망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범죄자를 발견했대.
아, 이거 잠깐만. 인질도 죽이면 페이저 해야 된다 그래.
뭐야, 뭐 걸린 거야?
아,
네.
까비 까비?
아, 이거는
바로 앞에 하나 있어요.
뭐야? 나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와, 나 걸렸다.
형 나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네? 뭐야?
어디야?
누가 페이저 도중에,
왜? 뭐야?
와, 이거 언제 있었노? 나 저기, 쏘리, 쏘리. 아,
와, 이게 걸려.
<laughs>
예?
찐마?
아, 찐막.
좀만 릴렉스.
오케이, 오케이. 좀만 침착해 합시다.
응, 좀만 릴렉스.
스킵, 스킵, 스킵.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진짜 범죄자가 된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응. 그치, 우리 약간 그거 해야 돼. 그 뭐라 그러냐, 영화 할 때.
감정이
Method, method. 오케이, 좀만 릴렉스.
들어왔어.
노트북 했어요.
오케이, 바로 갑시다.
해킹했어.
오케이, good.
가래 위치 확인하고 암살.
응.
예.
여기 카메라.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나 이거 쏠 테니까 형이 뒤 봐줘요.
나 거기 가서 그거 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있을게.
형 봐줘요.
어, 보고 있어.
가제빵 여기 있네.
온다, 온다, 온다. 여차하면 쏠게.
응.
아직 괜찮? 뒤돌아갔어.
가젯이구나. 이때까지 계속 가젯이라 했네.
가제.
가젯? 가젯? 가젯?
여기 있다 놔두고 여기 이제 경호원 처리하러 가자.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룽이가 카메라 따는 중.
이제 이제 신경 안 써도 돼요.
오케이. 다 죽어, 다 죽여.
응. 페이저 확실히.
페이저 하는 중.
오케이, 확실히.
페이저 3명이에요 이러면.
지금 끄면 돼?
네. 하고 그 가젯방 근처에서 대기합시다.
오케이.
지금
내 여기 배선 딴다, 배선 딴다.
네.
가제 어디서 나오고 있어?
배선 하나 땄.
잘 봐야 돼.
왼쪽 복도로 갔어요. 왼쪽 복도.
이래놓으면 안 보이겠지.
아, 이건 절대 안 보이죠.
응.
그 가제 부르기 전에 그 근처에 뭐 없어야 되잖아. 그치?
네.
이 채팅 잘 봐요.
이거
채팅 잘 봐 이제.
어.
두 분에서 일단 그거 하세요. 제가 가제 계속 핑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1337.
1337.
어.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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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나 빠질게.
갑시다.
아니, 이마는 딱 봐도 늘베이 같은데 왜 이렇게 시야가 좋아?
나 가렛인데.
<laughs> 그럼 일로 오는 거잖아.
너 나와. 응.
네.
너 나와봐. 야.
저 누구랑 통화하고 있는데?
지금 그 전화 걸어서 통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치킨인데요.
<laughs> 방금 출발했습니다. <laughs>
<laughs> 나와서 받아야 돼요. <laughs> 역사적인 순간, 역사적인 순간.
역사적인 순간. 1234.
1로 1, 2, 3, 4는 아무리 봐도 그게 아니.
1234. 아, 여기 리멤버라고 적혀 있어.
뭔가 1776 같네요.
오, 나이스.
자, 일단 숨읍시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티 잘 찍어줘야 돼. 나 못 뛰어.
우리 집 이제 페이지 없지?
응, 페이지 없어요.
페이지 없어요.
왼쪽에서 와요. 왼쪽에서 와요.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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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양쪽으로 온다. 아, 이건 안 되겠다.
오지마, 이씨.
두근 두근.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그렇지.
그렇지. 이거 눌러?
네, 짚라인 설치.
오케이.
앉아, 앉아, 다들 앉아, 앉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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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방 걸어주시고.
가방 걸어주시고. 25만원.
가방 걸어주시고.
탈출하라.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예.
야!
예!
후.
오.
<laughs>
뭐야, 게임 쉽네. 오.
저희 한 20트 했죠?
예.
<laughs>
<laughs>
아, 형님, 근데 제가 정확한 오더 했습니다, 형님.
아, 좋았습니다, 던 선생.
예.
아, 야미, 야미.
야미 야미. 돈도 많이 받았어. 7만원 받았어.